오늘은 이제 보드가 그렇게 더럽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번에 초음파 세척기를 하나 장만했으니까 이거를 초음파 세척기 한번 돌려볼게요. 네, 상태는 이렇게 보시면 보드는 MSI A320M Pro VD 플러스 모델이고요. 그냥 무난하게 가성비로 쓰던 제품이고 지금 저는 테스트용으로 이거를 쓰고 있어요. 일단 기본형이라 뭐 볼 건 따로 없으니까 일단은 초음파 세척기는 그래도 물에 섞인 거기 때문에 일단 배터리도 다 탈거해 주시고 이런 방열판 같은 것도 다 떼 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뗐을 때 속에 써멀이나 그 써멀 패드 같은 게 있으면 교환해 주시면 좋겠죠? 오, 엄청 세게 달라붙어 있네요. 얘는 원래 이렇게. 그리고 얘도 먼저 풀어볼게요. 나사만 두 개 풀면 그냥 나와요. 자, 이쪽에는 좀 눌러주면 나올라나? 와, 딱딱 굳어있네요. 완전히. 이렇게 칩셋이 나왔고요. 배터리는 탈거해줬고 얘도 떼줘야죠. 얘는 이렇게 방열 패드가 있어요. 이렇게 분리를 했으면 이제 초음파 세척기로 가볼까요?
일단 이번에 저희가 하나 구매했어요. 초음파 세척기를 넣어주고, 세제는 따로 쓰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물로만 해도 상당히 깨끗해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메인보드가 살짝 잠길 정도, 그리고 온도를 올리고, 온도는 60도 정도, 60도 정도 맞춰갖고 해볼게요. 물은 살짝 메인보드의 슬롯까지만 잠길 정도로 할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한 번 더 할까요? 이제 좀 됐으니까. 자, 60도까지 다 하는 김에 다 잠기게 해갖고, 예전에도 제가 이걸 엄청 초음파 세척기 가지고 싶었어요. 그냥 간단하게 세척해서 복구할 수 있는 메인보드나 그런 것들도 커피 흘린 것도 있고 많잖아요. 그런 걸 못했거든요. 이게 없어갖고 그냥 수세미 그냥 부드러운 솔로 막 청소하고 했었는데, 이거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 부러웠어요. 자, 이렇게 물을 채웠으면 약품도 넣지 말고 그냥 그러니까 잠깐 청소하고 좀 이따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초음파 세척기 다 돌렸고요. 확실히 표면이 반질반질해지고 좀 깨끗해진 느낌 확실히 나네요. 이제 아마 슬롯 속에 손이 안 닿는 부분들 청소 때문에 돌리는 거라서 그쪽도 어쨌든 깨끗해졌겠죠. 뭐 큰 비용도 안 들이고 기계만 있으면 되니까 이건 할만한 것 같아요. 초음파 세척기 돌린 다음에 이제 말리려고 이제 에어 컴프레셔로 열심히 아주 열심히 불었죠. 물기를 다 제거하고 지금 햇볕에 한 30분 건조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물기도 없고 뽀송뽀송해지게 그런 게 됐네요. 이제 요거를 부팅을 해보면 되겠네요. 이제 부속들을 끼우고 부팅하고 테스트도 좀 돌려보고 문제가 있나 없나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초음파 세척을 다 했고요. 이제 건조도 완전히 시켰고, 이제는 보드를 다시 조립을 해봐야겠죠. 이 수분 건전지도 한 김에 새 거로 교환을 해주고요. 이렇게 새 거로 바꿔주고, 이거는 다이소 가면 2개에 1,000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방열판이 들어가야겠죠? 자, 여기 AMD 칩셋 써멀도 좀 발라주고, 홈을 잘 맞춰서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이 뒤쪽으로 이렇게 락이 걸리겠죠? 이쪽 방열판, 어차피 이건 갈아주면 좋은데 어차피 저는 제가 쓸 거라 테스트용 PC라서 안 갈고 그냥 할랍니다. 이렇게 구멍 홀에다 맞춰주고 뒤쪽에 여기도 하나 더. 그리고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동일한 힘으로 어느 정도 적당히 조여주면 그만 조이세요. 써멀 패드가 눌러질 정도만 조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 메인보드는 됐고, 그 다음은 CPU 꽂아봐야겠죠? 제가 테스트로 쓰는 2200G 수리용으로 쓰는 거예요. 딱 놓고 이렇게 살포시 올려주고 이렇게 걸어주고, 그리고 부팅도 한번 해봐야 되니까 램도 하나 꽂아주고, 일단 보드는 확실히 깨끗해졌어요. 보드가 원래 좀 윤택, 광택이 없었는데 광택도 많이 생기고, 저거는 잘 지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진짜 가지고 싶었던 장비였는데 예전에는 비싸서 못 썼거든요. 저게 제가 한 4, 5년 정도에 알아봤을 때 막 300만원, 400만원 그래갖고 도저히 못 사겠더라고요, 그 돈 주고는. 그래서 못 사다가 요즘 알리를 살짝 보다가 보니까 저게 엄청 싸게 나온 거예요. 그때 가격에 진짜 거의 뭐 8분의 1? 9분의 1 가격으로 떨어졌더라고요. 물론 특가로 나온 것들이긴 하지만은 그 정도면 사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뭐 커피 묻은 메인보드나 뭐 그런 것들 왔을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거를 일일이 다 세정제 뿌려가면서 살리려고 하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진짜 솔직히 아니 구석구석 깨끗하게 되는 건 아니라서 그게 확실히 초음파 세척이 나은 것 같아요. 보니까 국내에서도 많이 싸졌더라고요. 옛날만큼 그렇게 무식하게 비싸진 않아요. 뭐 국내 것도 알고 보면 다 중국산이니까. 그다음에 모니터 케이블 끼워주고 연결 다 됐고, 이제 계속 부팅도 해봐야 되니까 SSD도 하나 끼워줘 볼게요. 뭐 별거 없지만 이게 컴퓨터 다 조립한 거네요. 자, 그 다음에 대망의 부팅 과연 켜질까요? 두둔. 자, 돌아가기 시작했고요. 자, 화면은 여기에 화면이 나올까요? 나와야 되는데, 자, 파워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첫 부팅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배터리 빼고 해갖고 완전 초기화가 됐을 거니까 두둔 나오는 것 같아요, 화면이. 자, 반갑던 화면이 나왔네요. New CPU install.
자, 여기서 CMOS 저장하고 재부팅을 해보면, 이 보드가 제가 테스트용으로 쓰던 보드인데 가끔씩 한 번씩 먹통이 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먼지 많이 껴서 그렇구나 많이 생각을 했었고, 하는 김에 장비도 들어갔겠다 한번 제 걸로 마루타 겸 테스트 해보는 거고, 이걸로 이제 윈도우 들어가면 이것저것 깔고 테스트 해봐야겠죠. 근데 지금은 느낌이 아주 좋아요.
아, 민호 씨! 아, 집에 가는 거면 태워다 드릴까요? 운전자, 동승자 모두 헬멧 미착용 시 벌금 2만 원. 아이고, 누가 경찰 아니랄까봐. 여성이 보험수리비 쓰레를 다혈질이고 강성기 동심하지만 대체로 열혈족에 가까운 경찰입니다. 네. 저 이것 좀 잠깐 빌릴게요. 잠깐, 잠깐, 잠깐. 울분 한 마리를 저돌성으로 업무 중인 눈을 빼어 뽑아 있는데 죽여볼
다 설치를 했거든요. 보시면 네트워크 됐고, 디스크 됐고, 디스플레이도 제대로 잡혔고, 프로세서도 3200, 2200G를 제가 꽂아놨으니까 정상적으로 잘 됐고, 확실히 잘 된 것 같아요. 확실히 청소한 게 더러웠을 때보다는 뭔가 좀 깔끔하고, 더러웠을 때 분명 오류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해결된 것 같아 갖고 좋네요. 지금 원래 고장나서 잘 안 쓰던 이쪽 포트에다가 제 USB를 꽂았는데 USB 인식을 하네요. 안 됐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USB가 이렇게 USB 인식이 됐죠. 저기도 청소하니까 살아났어요. 한마디로 더러워서 저기가 안 됐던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오늘 초음파 세척기로 메인보드 청소 클리닝 해보고, 나머지 윈도우 설치해 갖고 이상 유무 있나 없나 테스트까지 다 완료해봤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초음파 세척기. 저야 어차피 앞으로 계속 사용을 할 거니까 이제 손님들 PC도 너무 더러운 거는 약간 그냥 수작업으로 힘든 것들은 아예 그냥 세척기로 청소해 드리고 세팅해 드리고 그렇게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